하나님 말씀은 골로새서 1장 16, 17절 말씀입니다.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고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 위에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. 2019년 가을에 제주도를 방문했습니다. 다른 목사님들과 즐거운 교제도 나눴습니다. 이번에는 의도적으로 바닷가 앞에서 여러 차례 홀로 시간을 가졌습니다. 바다 감상이라고 할까요? 끊임없이 밀려오고 또 밀려오는 파도를 즐기는 시간이었습니다. 정말 쉬지 않고 파도가 밀려옵니다. 물이 다양한 모습으로 무채 부닥치며 깨집니다. 다양한 방향으로 튀겨 나갑니다. 다양한 힘의 크기로 다양한 모양을 만들어내며 바위 위로 내려앉습니다. 그 어느 모습도 동일한 것이 없습니다. 다양하다는 표현의 결정적인 정의를 보여준다고 하겠습니다. 과연 하나님께서 부서지는 물의 방향과 조각의 크기와 그 모든 모습 하나하나를 결정하실까? 깊은 신학적 논쟁으로 들어갈 필요는 없습니다. 단지 다음의 사실만 확인하면 됩니다. 모든 것이 그리스도에 의해 지어졌고 그리스도를 위해 존재하며 그리스도에 의해 지탱되고 있습니다. 이 만물 속에 내 존재, 내 인생, 내 의지, 내 결단, 내 행동도 포함되어 있습니다. 우리 인생을 구성하는 요소들도 부서지는 파도들의 모습만큼이나 다양합니다. 이런저런 모습으로 형성되며 때로 깨지고 부서지며 때로 힘있게 전진하고 또한 바다 위에 멋진 모습으로 착지하기도 합니다. 이 모든 경험이 그리스도 앞에서 진행되고 있는 것이 우리의 현실이며 이 모든 경험이 그리스도를 향해야 한다는 우리의 각오이어야 합니다. 그래야 부서지는 파도 같은 우리 인생이 의미와 무게를 갖게 됩니다. 아멘. 파도의 크기와 방향과 등락을 결정하시는 주님, 저희 인생의 방향도 설정해 주시며 그 등락도 친히 정해 주시기를 기도하며 겸손히 다시 무릎을 꿇습니다. 오늘 벌어질 많은 일들의 크기와 세기와 의미를 주님께 맡깁니다. 우주를 지탱하시는 그리고 저희 인생을 지탱시켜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